미국 뉴욕시의 맨해튼 지역에 거주하고 있던 한 스웨덴 여성이 자신이 쓰다듬고 있던 뉴욕시 경찰의 경찰마가 자신의 손가락을 물어뜯었다는 이유로 뉴욕시 경찰을 고소했습니다. 지난해 11월 28세인 페닐라 에크버그 씨와 그녀의 친구들은 뉴욕시의 인기 있는 맥스피쉬라는 한 주점에서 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밖에 경찰마가 있다는 사실을 알아차렸습니다. 에크버그 씨는 경찰관이 사람들에게 경찰마를 쓰다듬어도 된다고 해서 자신도 말을 쓰다듬어도 되는지 이 경찰관에게 물었고, 그는 괜찮다고 대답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이 말을 쓰다듬으려고 하자 이 말은 그녀의 손가락을 씹어버렸고, 이 말은 그녀의 뜯겨져 나간 손가락을 바닥에 뱉어냈다고 합니다. 그녀는 이 사건에 연루된 이 경찰관이 이 사건을 보고하지도 않았으며 의료적인 도움이 필요한지 물어보지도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패닉 상태에 빠진 이 경찰관이 사라지자 에크버그 씨의 남자친구는 그녀의 떨어져 나간 손가락을 얼음과 함께 용기에 담은 뒤 그녀를 벨뷰 병원으로 데려갔습니다. 떨어져 나간 에크버그 씨의 손가락은 접합이 불가능했으며 에크버그 씨 측 변호사는 이는 에크버그 씨가 오른손잡이라는 이유로 상당한 외모 손상에 해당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에크버그 씨는 결국 손가락 끝을 잃고 말았고 신경 손상으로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그녀는 중환자실에서 수개월을 보냈습니다. 말이 사람들을 물어뜯지 않도록 훈련시키지 않은 뉴욕시 경찰의 잘못일까요? 아니면 거대한 이빨을 가지고 있던 이 동물을 쓰다듬으려고 했던 에크버그 씨의 잘못인 걸까요?